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쇼핑, 스피커 쇼핑 쇼호스트 하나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공정여행 연속기획 시즌2 착한 여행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공정여행업을 선도하는 착한 여행과 함께 앞으로 여러분 작정하고 착해져 보도록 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바로 스페인의 산티아고 도보순례길 여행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 착한 여행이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착한 여행은 2009년에 설립된 공정여행 기업인데요. 세상을 바꾸는 여행, 지금 내가 시작합니다라는 소셜 미션으로 삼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현지에서 만나는 공정여행 플랫폼 가디언과 또 게스트하우스 플랫폼이죠. 모이라를 통해서 여행 문화 전반에 대한 변화를 도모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이 착한 여행에 반한 사람들이라는 팬클럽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 착한 여행이 팬들을 어떻게 홀리고 있는지 면밀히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도 홀릴 수 있어요. 그 기회에 제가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산티아고 여행을 좀 떠나볼까 하는데요. 8박 10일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268만 원인데 산티아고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저는 들어보긴 되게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이 산티아고라는 말이 이 뜻인지는 몰랐어요. 자, 예수의 12제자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야고보이시잖아요. 근데 그분의 스페인식 그 명칭? 이름이 바로 이 산티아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산티아고가 야곱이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이번 여정은요, 야곱의 무덤이 있는 스페인 북서쪽의 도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를 향하는 총 800km의 여정을 함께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 산티아고 순례길이 뭐 처음부터 그렇게 유명했던 거는 사실 아닌데요. 1189년 교황 알렉산더 3세죠. 이 교황 알렉산더 3세가 예루살렘과 로마 그리고 산티아고를 성스러운 도시로 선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입소문을 타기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에 1987년 파울로 코엘료가 출간한 책 순례자가 세상에 나오면서 더욱더 유명세를 탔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3년도에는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대요. 그 이후부터 많은 분들의 발길이 이곳 산티아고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랑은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다. 너무 멋지죠.
자, 그 유명한 어린 왕자의 저서 생텍쥐페리가 한 말인데요. 맞습니다. 이 길도 사실 걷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근데 이 고행의 길을 함께 한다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함께 한다는 그 여행객들만의 묘한 공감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순례길을 조금 덜 힘들게 아주 의미 있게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도 그 여행에 한번 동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길이 굉장히 길어요. 800km나 되기 때문에 전체 길을 모두 걷기 위해서는 30일 이상의 시간이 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그렇게 오랫동안 사실 휴가를 내서 여행을 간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한국인 직장인들의 휴가에 맞춰서 이번 여행은 8박 10일 코스로 기획이 됐습니다. 왜 우리도 올레길 같은 데 걸으면 이렇게 인증 도장을 찍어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순례길도 100km 이상을 걷는 사람들에게는 이 순례의 종착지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서 순례자 증명서를 주거든요. 근데 이게 총 800km의 길이지만 100km 이상만 걸어도 이 증명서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5일 동안 총 107km를 걷게 될 예정인데요. 자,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에서 사리아까지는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요. 이 사리아에서부터 산티아고까지 걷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코스 중간에는 갈리시아 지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거기 그 산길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걷다가 좀 지치시면 이 갈리시아 지방의 평화로운 산길을 좀 보면서 틈틈이 힐링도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하루 종일 걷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중간에 또 쉬어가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여행 코스를 짤 때 숙소를 어디로 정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도 왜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불리잖아요. 뭐 게스트하우스, 뭐 민박 이런 식으로 스페인 말로 이 순례자들의 숙소를 albergue 이렇게 부른대요. 그래서 이제 뭐 잠을 자는 그 코스 코스마다 알베르게들이 쭉 있는데 알베르게에서는 이제 우리의 민박집처럼 인근 슈퍼에 가서 직접 재료도 구해서 밥도 해먹고 그런 소소한 재미를 좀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수많은 알베르게 중에서도 좋은 곳이 있겠죠. 그래서 착한 여행이 다년간의 노하우로 최고의 알베르게에서 여러분 특별한 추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8박 10일의 여정 268만 원인데요. 자, 또 스페인이 뭐로 유명하죠? 플라멩고. 춤의 기원이 바로 이 스페인입니다. 그래서 이 순례길의 고된 여정을 다 마치고 마지막에 돌아오실 때는 수도 마드리드에 들르셔서 플라멩고도 직관하는 기회. 이제 좀 힘들었으니까 마지막에는 조금 힐링을 하셔야죠. 그런 기회도 8박 10일의 기간 동안 좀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8박 10일의 여행 산티아고 순례길이고요. 금액은 268만 원입니다. 자, 2017년 스페인 산티아고 도보 순례 여행은요. 지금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이 원하는 바로 그때 그때 출발이 가능하십니다. 그런데요, 10명 이상이 모이면 인솔자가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가고 싶긴 가고 싶은데 뭐 언어라던가 그런 것들이 조금 미흡해서 걱정이 되어 하시는 분들은 뭐 물론 아무 때나 떠날 수 있지만 그래도 10명 이상이 가면 인솔자가 함께 간다고 하니까 함께 가는 여행을 좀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내용은요, 착한 여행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착한 여행을 치셔도 되고요. www.goodtravel.kr로 들어오시면 자세한 일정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02-701-9071로 문의하셔서 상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착한 여행과 함께하는 공정여행 처음은 스페인 산티아고 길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2017년도에는 내가 한번 걷기를 통해서 힐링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 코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피커 쇼핑 쇼 호스트 하나리였습니다.